요즘 트렌드 이름.
요즘 많이 보이는 이름?
하람.
민준이?
민준?
민준이?
민준 너무 옛날.
서준이.
서준이 맞아. 서진이, 서준이 많아.
하 들어간 거 많아. 소하? <laughs> 하영? 막 이런 거 많고.
어?
되게 요즘엔 특이한 거.
응.
리하.
리아.
리우, 리자 많이 들어가고 라자도 많이 들어가고 율자 많이
리 많고 라율. 어,
맞아, 맞아, 맞아.
들어가고
율.
율, 율.
후자 많이 들어가고
윤후, 지후,
그 다음에 또 쉬운 거 우자도 많이 들어가.
맞아, 맞아.
서우, 지우.
우주도 있었고
여자애들은 이름 되게 쉽게 지잖아. 지아,
지우.
어, 맞아, 맞아.
주아. 하영 이름 지을 때 안 어려웠어요?
나는 사실 하임이로 하고 싶었어.
하임? 어, 되게 특이하다.
응.
하임, 초코하이, 초코하이.
초코하임. 화이트하이. 무슨 뜻인데 그거는?
크게 될 나무 뭐 이런.
아,
영어예요?
아니에요. 한자도 있어. 수풀림.
하, 하림.
<laughs> 부모님 반대했어.
왜 이 이름 발음하기 어렵다고?
어, 어렵다고. 그냥 하영이로 했어요.
하영이가 참. 하영이 이름 뜻은 뭐예요?
어, 크게 열릴 영화. 어.
어.
한자.
응, 한자. 근데 그게 원래 교회를 다니니까 뭐 하나님의 영광 이런 뜻도 있는데 그냥 한자로 크게 열릴 그 이것도 그냥 내가 그냥 한자로.
응, 응. 했구나. 언니가 그냥 한 거구나.
언니가 지은 거야?
근데 이것도 하가 뜻이 되게 많아, 한자로.
어. 많아, 맞아.
이걸로 안 된다고 엄청 그래가지고.
아, 그래, 그래.
뭔지 알죠?
아, 뭔지 알아요.
아니 그냥 똑같이 만들지.
나도 한자 쓰잖아.
어.
아, 이름에 넣어야 될 그게 있네.
한자가 있어. 아, 또 이름 얘기하면 또 할 말이 많아지네.
어.
저는 엄마 아빠가 저를 장명원에서 이름을 지은 이름이란 말이야.
응, 응.
내, 내, 내 이름 목록이 소현, 예지,
응, 응. 김소연이? 아니야. 얼지. 응?
아, 있었어.
지혜 이렇게 세 개였었어. 거기서 엄마 아빠가 소연이를 고른 건데, 근데 아무튼 거기서 이제 사주에 맞춰가지고 한자를 성명학을 하시는 분이 이제 지어주는 건다 보니까 애기 이름은 아빠가 지어주, 아빠가 돈 줄
어.
응, 응.
테니까 맡겨봐라 이렇게 한 거예요.
응. 응, 응.
언니 애기 낳기 전에 이름에 대해서 엄청 많이 생각하지 않아요?
많이 생각하지.
언니가 여태까지 했던 이름 뭐가 뭐가 있었어?
하임, 예지. 아, 사랑이도 생각했었어.
사랑이? 김사랑이?
어. <laughs> 그래, 아니, 그래서 아윤, 아윤이도 생각했었어. 어.
아윤이도 여자들은 나만 그랬나? 난 초등학교 때부터 난 나중에 내 이세에 대한 욕심이 좀 있었기 때문에 내 자식이 낳으면 이름 뭐라고 지어줄까?
이름을?
근데 여자 성을 따르지 않고 남자 성을 따르잖아.
응.
그러니까 반에 있는 남자애들 성만 따가지고서 어울리는 <laughs> 이름을 다 생각을 했었단 말이야. 내가 생각하는 이름이 있고 거기 무슨 성이 어울리나 막 이런 거에
어.
어, 성을 골라.
어.
<laughs>
어.
대해서 안 했었어 그런 거?
어, 안 했었어.
나만 <laughs> 그랬던가? 나는 오빠랑도 사귈 때 만약에 우리 결혼해서 애를 낳으면 이름 뭘로 지을까? 혼자 상상을 많이 했었단 말이야. 그래서 임씨니까 임에 잘 어울리는 이름이 뭐가 있을까? 근데 나는 남자가 나올지 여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조금 중성적인 이름이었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생각했던 게 원래 솔하였어요.
음.
소라.
솔하 소라 푸른 소라.
남자애도 괜찮고 여자애도 괜찮잖아.
맞아.
그래서 임솔하, 임자 뒤에 솔자가 이쁘더라고. 근데 외자는 싫으니까 뒤에 뭐가 붙을까? 이래서 그냥 나 혼자 임솔하 해서 어 이름 이쁜데! 막 이랬단 말이야. 근데 우리 형님이 나보다 일 년 먼저 애를 낳았는데 갑자기 애 이름을 소라라고 짓는 거야.
소라더라.
형님! 소라라 결국 결정이 된 거예요.
라고 했구나.
근데 나는 아 소라는 내 건데 이름이 달라도 비슷한 솔이니까.
그렇지.
그래서 애기 낳기 전에 다시 한번 물어봤어요.
맞아.
형님 솔하라고 지으면 안 되겠죠? 이렇게 물어봤더니 형님이 그거는 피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뭘로 지을까 하는데 저는 이름이 흔해가지고 좀 독특한 이름을 지어주고 싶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런 거 같네.
겸자가 들어가도 되게 이름이 귀엽더라고요.
겸, 겸.
그래서 원래는 라겸이라고 지으려고 그랬어.
라겸.
라겸.
정말 독특하죠.
어.
로건이라고도 생각을 해봤었고, 어, 난 맨 처음에 남자였을 때는 로건, 로건이라고도 지으려고 했었고, 그 다음에는 라겸이라고 생각을 했었어.
로건? 임로건, 로건, 오.
근데 이제 애 낳을 때 딱 돼가지고 오빠가 아, 근데 라겸은 발음하기 너무 어렵다.
음.
음.
라겸아.
특히 앞에 임자가 붙으니까
그치. 임라겸, 어, 그러네.
임라겸.
임라겸이라고 말하기 너무 어렵다.
응, 응.
그래서 내가 맨날 랄랄라 귀여워 라겸 라겸 막 이러고 어필을 했는데도 안 된 거야.
<laughs> 안 됐구나.
그래서 오빠 뭐 하고 싶은데 하니까 자기 이름 한자에 내 이름 한자를 넣고 뒤에 뭔가를 다른 걸 넣었으면 좋겠다라고 한 거야. 그래서 임소까지는 된 거예요.
어, 임소.
음, 음.
근데 이제 남자애다 보니까 소자가 들어가는 남자 이름이 짓기가 좀 어려워.
음, 그치.
다 여자애들 이름이지. 그래서 고르고 고르다가 하자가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임소하라고 짓고, 한자를 우리가 밝을 소에 크게 웃을 하자로 생각을 했어요.
하루. 음. 음, 음.
뜻 좋잖아.
어울린다.
되게 밝게 크게 웃으라고.
어, 소아랑 어울리고. 어.
근데 아까 언니 얘기했던 것처럼 이게 한자에 들어가야 이름을 쓸 수 있는 한자가 뭐 모시기 저시기 막 이런 게 많고, 우리 아빠는 또 이제 성명학을 이제 해라고 하니까는 작명원에다가 연락을 했어.
이름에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음, 거기랑 안 맞아.
근데 이 사주에 맞는 이름이라고 온 이름들이 다 대영이, 태율이, 대자랑 태자가 들어가는 거야.
<laughs> 제일 싫어하는.
그래서 아 저희는 이름을 소아라고 지으려고 한다.
음, 거기에 맞춰서 해달라 했어?
어 거기 맞춰달라 이랬는데 왜 소아라고 지으세요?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떤 작명, 나 이름 지었던 작명원에다가도 따로 전화했었는데 거기서는 소아요? 소아마비요? 이러는 거야. 작을 소에 아래 하자 쓰면 다 이게 너무 이름이 작다 이거 너무 이렇게.
어.
어, 다른 거 쓰면 되잖아. 이런 마음이었구나.
그거 아닌데요? <laughs> 내가 그, 그 뜻이 아닌데요?
어.
막 이러면서 했는데도 막 계속 정말 센 남자애들 이름을 주는 거예요.
음.
아, 아니 아닌 것 같다. 소하에 맞는 한자를 넣어달라고 했더니 소생할 소자에 강하자를 준 거예요. 소생하는 강. 막 무슨 주문 같잖아.
강.
그래서 아, 그냥 올릴 때는 한글 이름으로 올렸어.
음.
대신에 우리가 뜻을 소중한 하나, 너 인생 살아갈 때 소중한 하나를 지키고 가라, 뭐 이런 식으로 풀어주자라고 얘기는 했는데 막상 오빠는 맨날 김, 임병욱과 김소연의 하나뿐인 아들, 애는 하나다, 맨날 이 얘기만 하는 거야.
음.
그럼 만약에 둘째가 있다면 기습 이제 이름을 어떻게 지을 것인가?
손이요.
소니?
소니?
어, 손이.
소니?
소니?
어, 나 다 지어놨지.
워크맨. <laughs> 소니?
여자애면은 임손이.
남자면요?
남자면은 생각해봐야지 이제.
언니요?
하임이로 할 거야. 난 끝까지 하임으로
초코하이.
근데 남자애도 하임이
할 거야.
근데 하임이 괜찮아.
괜찮아. 여자애도 이쁘고.
이쁘지? 만약에 여자이면은 자매로 되게 이쁠
어.
음.
것 같아.
그 둘째 언제 가나요?
그럴 일이 없어.
하임이 이쁘네.
어, 근데 하임이로 할 걸.
아까는 듣기엔 좀 그랬는데 지금 계속 얘기가 이게
이뻐 이뻐.
김하임.
어.
요즘 막 라임이 이런 이름도 많이
맞아.
어.
라임이 많고 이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 줄 거 뭐 있나?
나오니까.
근데 이게 친정과 시댁에서 엄청 또 시, 시달리실걸?
좀 그런 게 있어?
우리 밀고 나갔는데.
어, 어. 우리도 그냥 원래 윤자 돌림이야.
아, 돌림이 또
아,
어, 어, 그래서,
있구나.
이번에 해야 될 이름이 윤자 돌림이었던 거예요?
어, 어.
재윤 있잖아. 어, 맞아.
재윤이. 그래, 그랬는데 이제 오빠가 얘기를 하면 우리는 그런 거 안 한다 해가지고 아버님, 어머니, 그래, 니네가 하고 싶은 걸로 해.
아.
그래가지고 이게 주셨거든?
음.
근데 이제 친구들 같은 경우 보니까 막 시댁에서 난리가 나 막.
<laughs> 어떡해.
어, 막 뭘 해야 돼, 뭘 해야 돼, 말면서 다 작명소 가서 이렇게 해온 거야. 근데 이름이 내가 봐도 너무 아닌 거야.
음.
어, 그래가지고 그런 친구들이 좀 있어.
음.
그러니까 나는 좀 이 이름 지을 때 어쨌든 내 자식이잖아. 어, 내 자식이기 때문에 좀 강하게 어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 나는.
맞아. 맞아.
음.
나중에 개명하거나 이러면 어떡해.
그렇지.
<laughs> 개명 얘기하니까 갑자기 웃긴 생각 나는데 하도 이름 짓는 게 너무 어려운 거야 진짜.
어,
아니 임씨의 이쁜 이름이 없어.
어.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
김은 되게 많은데.
어울리는 이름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냥 우리 랜덤이라고 짓고 지가 알아서 개명하라고 하자.
<laughs> 임랜덤.
어, 무명, 무명이라고 짓자.
뜻은 뭐예요? 실제로.
난 소현인데 밝을 소에 어질현이야.
어.
사람의 이름대로 산다고 쟤 굉장히 밝고 방을 잘 어지르죠.
나는 별성의 꽃화.
그래서 맨날 별꽃 별꽃 하는구만.
아, 그런 거구나.
어, 맞아. 어, 그 뜻이에요. 어.
아.
근데 나도 화자가 그 꽃을 원래 안 쓴다고 하더라고. 나중에 하니까. 그냥, 그냥 지은 거지. 언니는요?
언니는요?
난 그냥 지혜야. 지혜, 지혜, 지혜.
나는 초등학교 때 임지지라는 애가 있었어. 어, 이름이
지지?
진짜 특이하다.
지지야. 그치? 그러니까는 지지, 알지 뜻지 이래가지고 지지고, 이름이 평범한 사람으로서 이름이 독특한 사람이 되게 좋다고 생각해.
맞아, 맞아.
근데 또 이름이 독특하신 분들은 또 왠지 어딜 가든지 또 제 고등학교 때 같은 반 애가 이나가 있었어.
맞아, 맞아.
이름이 이나 이쁘잖아. 성이 신이에요.
응, 응. 신이나?
신이나?
어, 그래서 맨날 신이나 너는 뭐가 그렇게 신나? 이러면서 선생님들이 하는 레퍼토리가 있잖아.
근데 진짜 그 막 옛날에 막 라디오 사연 같은 거 들어보면 진짜 신기한 게 변기통.
맞아 맞아.
오, 맞아. 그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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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좀 있더.
김말이 뭐 이런 거.
근데 그건 좀 약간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애 이름 갖다가 장난치면 안 돼.
맞아. 장난치면은 좀 그래.
랜덤아 미안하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그만큼 이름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
음.
전 초등학교 때 한번 그게 있었어. 친구들이 싹 이름 바꾸는 그 때가 있었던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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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그 엄마들 사이에서 그 돈 거야.
어.
한번 이렇게 이름을 쳐봐서
바꾸자.
어.
어 이게 아니다 싶으면 다 바꾸고.
괜찮은 걸로 바꾸자.
그래서 그때 애들이 진짜 다섯 명 이름 싹 바꾸고 걔네 엄마 아빠 이름 싹 바꾸고 그때 우리 엄마 아빠도 이름 바꿨거든요. 어.
그랬구나.
근데 나는 작명소에서 지은 이름이어가지고 안 바꿔도 되는 이름이라고 안 바꿨는데 이런 거 생각해 보면은 혹시나 맞아 혹시나 내가 얘 이름 다르게 줬는데 다르게 인생이 풀릴 수도
음. 신경 쓰시는 분도 있어.
음.
있다라고 생각이 될 때도 있지.
그렇지.
근데 이제 믿고 가야지.
맞아, 맞아. 둘째 많이 생기면 요거 작명 우리 마마님들한테 부탁하는 거야.
어.
<laughs> 댓글로. 아니, 어?
아니, 성화 얘기를 해야지.
너는 너는
성화는
아, 나?
만약에 애기 낳으면
애기를 낳는다면
아, 그냥 그냥 전씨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보때 어때?
생각해놓은 이름 있을 거 아니야.
보때? 막 이런 거.
전봇대?
<laughs> 뭐가 있을까?
전
전... 전...
아니 생각해놓은 거 없었어?
없어, 없어.
어, 없었어. 진짜 없나 보다.
어, 없어.
우와. 오빠는 어때?
없어. 근데, 근데 전이 너무 어려워. 이쁜 이름 생각해봐요. 전.
전구. 전소미 이런 거 있잖아. 성
옛날 옛날 연예인 있잖아. 전성채.
전지야. 전이, 그러니까 전에 이름 받침이 들어가니까 중간에는 아나, 우, 막 이런, 이런 게
중간에 받침이 없어야 돼.
나 근데 그런 얘기 들었어. 이름에 받침이 없는 게 열리는 이름이래.
좋대. 말을 할 때, 아, 이렇게 하니까.
어, 이렇게. 그러니까 나 같은 지혜 열렸잖아.
어.
그런 거.
맞아. 외국에서도 쓰기 되게 좋은 이름이지.
소하 이렇게 열렸잖아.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어.
아, 뭐가 있을까? 응모 받습니다. <laughs> 언제, 언제 있을지 모르지만 응모 받을게요, 댓글로.
언제 생길지 모르는.
<laughs> 전시 이쁜 이름 공모전!